<laughs> 말이 하기 싫은가 봐요. 하루 종일 길거리에서 그냥 각지에서 고생을 하시니까 죄다 말이 하기 싫어 입이 딱 다물고 얼른 하고 가자. <laughs> 어르신들 이왕이면 입도 다 열어주시고 마음도 열어주시고 제가 짧고 굵게 우리 어르신들 즐겁게 해드릴 테니까 저하고 같이 한번 신나게 놀아주실 거죠? 자, 내가 아니고요. 우리 어르신들 내년에는요, 우리 마포구 1등 해가지고 미국 여행 한번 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 그러면 미국 여행 가려면 영어를 배워야 돼요, 영어를. 거기 가서 네 하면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요. 그러니까 다 같이 손가락, 우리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동그라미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내 몸이 귀찮다고 하기 싫다고 내가 몸을 포기하는 순간 몸도 나를 포기해요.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게 계속해서 사업에 참여하시려면 제가 오늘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셔야 돼요. 자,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동글뱅이 빨리 만드세요. 안 만드는 어르신 있으면 집으로 모시고 가서 교육시켜야 되겠어요. 자, 만드신 다음에 저 따라 하실 거예요. 오케이. 다시 한번 오케이. 아이고, 어째 목소리가 저보다 작아요. 다시 한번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 힘을 합쳐야 더욱더 힘이 나는 거예요. 어르신들, 한 사람으로서는요 절대로 잘 되지 않아요. 우리가 33배 효과를 내려면 여기 있는 어르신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내주셔야 돼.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앞에 어르신 머리 뒤통수 날아갈 정도로 오케이. 시작! 오케이! 자, 이번 시간 저하고 즐기시기 위해서 몸부터 한번 풀어보실 건데요. 다리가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다 일어나세요. 자, 가겠습니다. 뭘 시키려고 일어나려고 그러냐 하고 지금 계시는 거예요. <laughs> 네, 제가 아주 신나는 거 시켜드릴게요. 가겠습니다. 자, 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 자, 100회부터 두드립니다. 자, 음악 소리 조금만 키워주세요. 어르신들 노래 아시죠? 박수! 아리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나. 아, 몸을 흔들어야지, 몸을. 아리랑 아라리가 난네. 자, 새해는 어째 노래 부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반대. 구보. 아싸. 몸을 흔드세요. 무릎도 아리랑 아리아리랑 노래하시라니까 껌 씹고 있네. 아, 진짜 노래하세요. 아라리가. 자, 다같이. 하늘에 잠별도 많고. 아싸, 아싸. 예. 아이고, 위에가 더 난리 났네, 위에가. 다같이. 아리아리랑 쓰야 아라리가 났네. 자, 목청껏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아라리가. 자, 어르신들 겨드랑이 두드리세요. 자, 두드리면서 저 따라 하실 거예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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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반대. 하, 하, 하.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자, 다 같이 배 한번 두드려보세요. 배. 자, 배. 똥 마려우신 분들 똥 쌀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자, 배 두드리세요. 그렇죠. 소리 지르시고 싶으시면 소리도 지르세요. 아리랑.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자, 걸어보세요. 앉아 계신 어르신들도 발 좀 뛰어보세요. 발. 걸으셔야 돼요. 걸으셔야 건강하십니다. 걸으셔야 건강하신다 그랬더니 허먼 날 걸어다니는데 뭐 또 걸으라고 지랄이냐. 박수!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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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리랑, 아라리. 다 같이 박수 해주세요.